오늘은 내년에 치러질 도쿄올림픽 관련해서 일본 내에서 올림픽 반대를 외치고 있는 전 교토대학 복합원자력과학연구소에서 근무했던 고이데 히로야키 씨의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베 정부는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을 계기로 후쿠시마 재건의 기회로 삼으려 하고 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으로 발생한 쓰나미로 인해 폭발한 후쿠시마 원전 사고 현장에서 이십 킬로미터 거리밖에 안 되는 곳을 성화 봉송 출발지로 정했습니다. 모리 요시로 도쿄올림픽 조직위 회장은 도쿄올림픽의 핵심은 국가 부활에 기여하는 것이라며 동일본 대지진 재해로 고생한 여러분들에게 올림픽이 희망으로 작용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후쿠시마 현에서는 야구와 소프트볼 경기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또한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을 선수촌에 공급하겠다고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일본 아베 정부는 안전에 큰 지장이 없다며 올 여름에는 후쿠시마 원전에서 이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후쿠시마현 이와키시 히사노하마 해수욕장을 재개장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제이티비씨 보도에 따르면 내년 여름 도쿄올림픽 개최 기간 동안 올림픽 관광객들에게 후쿠시마산 식재료로 만든 도시락을 무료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런 사실이 알려지면서 우리나라에서는 도쿄올림픽이 치러지는 게 안전하냐는 위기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원전사고로 인한 방사능 문제 때문에 불안한데 일본 아베 정부의 우리나라에 대해 경제보복을 단행하며 한일 관계가 악화되자 도쿄올림픽 보이콧 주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내부에서는 올림픽 개최지로 도쿄가 선정되었을 때부터 상당한 반대 여론이 있었는데요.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발생했을 때 원전 상황을 정확하게 예측하여 유명해진 고이데 히로야키 씨는 도쿄올림픽 반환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은폐된 원자력, 핵의 진실, 원자력의 거짓말, 후쿠시마 사고 큐 앤 에이의 저자인 그는 교토대학 복합원자력과학연구소에서 연구자로서의 불이익을 감수해가며 반핵운동의 최전선에 일생을 바쳐온 양심적인 과학자로 핵발전을 문제삼고 그 신념을 굽히지 않은 대가로 육십이 넘은 나이까지 대학 조교로 일을 하다 정년 퇴직했습니다. 그는 도쿄올림픽 반환을 역설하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팔월 세계 각국 올림픽위원회에 서신을 보냈습니다.
이 서신에서 현재 사고가 발생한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 상황을 설명하며 백 년이 지나도 끝나지 않을 원전 사고의 위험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후쿠시마 발전소 주변 지역에서 앞으로 계속될 비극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강제 피난 지역이 아닌 곳 중 방사능 관리 구역으로 지정되어야 할 오염지대가 광범위한데 이런 지역은 정부에서 주민들을 방치한 상태로 방사능 피폭의 불안감을 안고 살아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 삼월 피난민들에 대해 일 년간 이십 밀리시버트를 넘지 않는 오염지역으로 귀환할 것을 지시하고 그 전까지 귀환하는 사람들에게 지원하던 주택 지원 보상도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후쿠시마 부흥을 위해 정부나 지자체는 적극적으로 사건을 잊도록 유도하고 오염이나 불안을 입에 올리면 부흥에 방해가 된다고 비난을 받는다고 적고 있습니다. 고이데 히로야키 씨는 앞으로도 계속될 방사능 피해와 현재 진행형인 주민들의 불안한 삶에 대해 얘기하며 도쿄올림픽을 참여하는 사람들은 피폭을 당할 위험 부담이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일본이라는 나라의 범죄에 가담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라고 서신을 끝맺었습니다. 도쿄올림픽 참가자는 피해자인 동시에 일본 정부와 범죄 공모자라는 것입니다. 전 지구촌의 축제인 올림픽에 국가의 명예를 빛내기 위해 땀 흘려 노력하는 전 세계의 수많은 선수들을 응원합니다. 하지만 도쿄에서 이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후쿠시마현에는 수많은 지역민들이 피폭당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떨면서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고통과 절망을 생각하면 내년 올림픽은 제대로 즐기기는 어려울 듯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